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자, 이제 이어서 또 퍼포먼스 준비되어 있죠?
네,
자, 이분은요, 교육 공무원으로 퇴직하였으며 지금 선인 엔터테인먼트 홍보위원으로도 어, 활동하고 있는데요. 본인 곡 못 잊을 사랑으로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중요한 거는요, 이분이 교육 공무원으로 퇴직하셨고 대통령상 받으셨거든요.
네,
근데 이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대요.
그렇습니다.
대통령상도 받으셨지만 자원봉사 센터장상, 이게 더 값지셨다고 이 말씀 꼭 전달 부탁드리셨습니다.
맞습니다. 그렇죠. 봉사의 달인이죠. 자, 한번 모셔볼까요?
네, 그렇습니다.
본인 곡 못 잊을 사랑 듣겠습니다. 뜨거운 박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, 지수철 가수님이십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.
나는 나는 당신을 못 잊어. 그렇게 사랑하다 떠난 사람, 무정한 사람, 왜 내가 못 잊나. 끊을 수 없는 정인가. 사랑이란 식으면 이별인 것을 알면서도 내 맘 어쩔 수 없어. 울면서 떠난 사람, 한많은 사연들을 가슴에 두고 떠나야 하나. 그리운 내 사랑아.
네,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
이번 주말에 간다고. 사월 달에. 칠월 일 주말에.
내가
나는 나는 당신을 못 잊어. 그렇게 사랑하다 떠난 사람, 무정한 사람, 왜 내가 못 잊나. 끊을 수 없는 정인가. 사랑이란 식으면 이별인 것을 알면서도 내 맘 어쩔 수 없어. 울면서 떠난 사람,
이거
한많은 사연들을 가슴에 두고 떠나야 하나. 그리운 내 사랑아.
네, 뜨거운 박수.